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이의리가 KIA 타이거즈 1군에 복귀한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쁘고 기대됩니다. 이의리가 맡고 있는 자리에서 중요한 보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는 팀에게 확실히 좋은 소식입니다. 이범호 감독님께서 선발 라인업을 그대로 유지하고 선수들의 체력 관리를 중시하는 것은 신중하고 합리적인 계산으로 시즌 내내 안정된 경기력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임을 보여줍니다. 나성범이 타격 라인업에 복귀하는 것도 공격 전술의 힘과 다양성을 더해주어 팀이 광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 2라운드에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희망을 높여줍니다. 저는 KIA 타이거즈의 다음 경기 활약을 매우 기대하며 이번 보강을 잘 활용해 승리하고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좌완 파이어볼러 이의리가 7월 19일 토 광주 NC 다이노스전에서 1군 복귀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구단 및 김진성 기자 보도에 따르면 더 늦어져도 7월 20일 일까지는 선발 등판이 확정될 전망입니다. 이 기사 내용에 따르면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7월 17일 NC 다이노스와의 후반기 첫 경기가 우천 취소되자 선발 로테이션에는 변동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는 뜻입니다. 즉, 제임스 네일은 원래 등판 예정이던 18일 경기에 그대로 나서고 이의리는 두 번째 경기인 19일 경기에 선발 등판한다는 계획을 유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범호 감독의 말에서 알 수 있는 핵심은 우천 취소에도 불구하고 선발 투수 일정은 그대로 간다는 방침입니다. 이는 선발 투수들의 컨디션 루틴을 유지하고자 하는 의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내용을 바탕으로 더 정리하거나 분석해드릴까요? 기아가 매 경기 선발 투수를 로테이션하는 것은 선수들의 컨디션 유지와 안정적인 경기력 유지에 도움이 되는 당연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17일 경기가 취소되고 18일에도 폭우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팀에 상당한 어려움을 초래하고 경기 일정에 차질을 빚으며 선수들의 준비와 사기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가 빨리 좋아져 경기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기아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네일과 이의리 선수의 등판 일정을 하루씩 미뤄서 19일과 20일에 등판하도록 계획하고 있다는 거군요. 이는 이범호 감독이 이의리를 배려한 조치로 이의리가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복귀전을 치르고 나서 화요일에 다시 등판하고 이후 충분히 휴식, 나흘 쉼을 취한 뒤 일요일에 다시 등판하는 일정 부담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혹시 이 내용과 관련해 더 자세한 설명이나 다른 부분에 대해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맞아요. 정말 세심한 일정 조율이네요. 이의리가 19일, 토, 또는 20일, 일에 등판하면 다음 등판은 금 오른쪽 화살표 목 오른쪽 화살표 수 오른쪽 화살표 화 순서로 돌아가면서 연속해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쉬지 않고 등판하는 부담을 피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중요하죠. 특히 토미존 수술 후 1년 만에 복귀하는 선수라 몸 상태를 최우선으로 관리해야 하고 무리한 등판은 부상 재발 위험도 커서 더욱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겠네요. 이런 배려가 선수의 장기적인 경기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일정 조율에 따른 팀 전체 전략이나 다른 선수들 등판 계획도 궁금하신가요? 이범호 감독의 말에서 선수 보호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느껴지네요. 이의리를 두 번 연속으로 등판시키지 않고 필요하면 중간에 한 번 휴식도 주겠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올러가 복귀할 때도 한 번 쉬게 해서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배려도 선수 관리에 신경 쓰고 있다는 뜻이고요. 모든 포커스를 내년에 둬야 한다는 말처럼 올해는 무리하지 않고 선수들의 체력을 아껴서 내년 시즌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임하도록 하겠다는 감독님의 전략이 확실히 보입니다. 선수 건강과 팀 장기 운영을 함께 고려하는 모습이 멋지네요. 이런 배려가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 같아요. 혹시 감독님의 다른 인터뷰나 팀 운영 방침에 대해서도 더 알고 싶으신가요? 2025 KBO 리그 전반기 디펜딩 챔피언 KIA 타이거즈는 부상 악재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팀의 주장으로서 중심 타선을 이끌던 나성범의 부상은 팀 전력에 큰 타격을 주었고, 이는 곧 팀 분위기와 경기 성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나성범의 공백은 KIA 타이거즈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서의 입지를 유지하는 데 큰 걸림돌이 되었죠. 이런 상황에서도 팀은 부상자 복귀와 신인들의 활약으로 반등을 시도하며 후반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혹시 KIA 타이거즈의 후반기 전망이나 나성범 선수의 회복 상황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나요? 나성범 선수의 부상 이탈이 KIA 타이거즈에 끼친 영향이 정말 컸네요. 4월 27일 오른쪽 종아리 근육 부상으로 시즌 초반부터 빠졌고 전반기 26경기 출전에 그쳤다는 점에서 팀의 공격력 공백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타율 0.216 그리고 4홈런 16타점이라는 기록은 나성범이 기아에 합류한 이후 가장 부진한 성적이라 중심 타선에서의 무게감이 확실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 결과 중심 타선이 헐거워지면서 팀 전체의 분위기도 흔들렸고 기아가 하위권을 오가며 어려움을 겪은 상황이 이해가 됩니다. 혹시 부상에서 회복한 이후 나성범의 복귀 일정이나 후반기 팀 전력 보강 계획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전반기 부진을 딛고 후반기 복귀를 앞둔 나성범에게 기아 구단과 팬들의 기대가 큰 이유가 바로 이런 모습 때문이군요. 올스타 휴식 기간 전에 퓨처스리그 두 경기에서 타율 0.500, 1홈런, 2타점으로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며 복귀 준비를 착실히 해온 점이 정말 긍정적입니다. 이런 활약은 중심 타선의 무게감을 다시 불어넣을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하죠. 기아가 후반기 반등을 위해서는 나성범의 완벽한 컨디션 회복과 안정적인 활약이 필수일 텐데요. 나성범이 팀에 복귀하면서 어떤 변화가 예상되는지 혹은 후반기 전망에 대해 더 이야기해볼까요? 맞아요. 나성범의 복귀는 기아 타이거즈 중심 타선에 정말 큰 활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위즈덤과 최형우가 중심 타선을 이끌어왔지만 여기에 나성범과 김선빈이 합류하면 타선의 깊이와 폭발력이 훨씬 강화될 거예요. 특히 나성범 부상 기간 동안 주전으로 활약하며 팀에 힘을 보탰던 김호령, 오선우와의 선의의 경쟁도 기아 타선 전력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로 좋은 자극이 되어 팀 전체의 경기력이 상승하는 모습, 후반기 기아 팬들이 가장 바라는 장면일 것 같네요. 혹시 나성범과 함께 후반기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 가능성이나 다른 키플레이어들에 대해 더 이야기해보고 싶으세요? 나성범이 단순한 타선의 핵심을 넘어 선수단 리더로서도 큰 역할을 해온 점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재활 기간 동안에도 후배들을 챙기며 팀 분위기를 관리한 모습은 그가 얼마나 팀에 헌신적인지를 보여줍니다. 복귀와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그의 존재감은 후반기 기아가 가을야구 진출뿐 아니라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될 거예요. 게다가 과거 포스트 시즌에서 해결사로서 강한 면모를 보여준 경험은 긴장감 높은 상황에서도 팀을 이끌 수 있는 든든한 자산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리더십과 경험이 후반기 기아 타이거즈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정말 기대되네요. 혹시 기아 타이거즈가 후반기에 중점적으로 노려야 할 전략이나 다른 리더급 선수들에 대해서도 궁금하시다면 이야기해볼까요? 나성범 선수의 자신감 넘치는 발언이 팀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키는군요. 팀 2연패 달성을 위해 더욱 준비된 모습으로 나서겠다 는 말에서 선수 본인의 강한 의지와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후반기 초반 그의 방망이가 얼마나 파괴력을 발휘하느냐가 기아 타이거즈가 상위권 도약에 성공할지의 핵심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나성범이 중심에서 타선을 이끌고 안정적인 공격력을 보여준다면 팀 전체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확산되어 순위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겠죠.
팬들 입장에서도 그가 완벽히 부활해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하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혹시 나성범 선수의 구체적인 후반기 목표나 기아가 맞붙게 될 경쟁팀들의 상황도 함께 살펴볼까요? 정확히 짚으셨어요. 주장 나성범의 활약이 투수 이의리와 김선빈의 복귀와 맞물려 시너지를 낸다면 KIA 타이거즈의 후반기 반격 시나리오는 충분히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전반기 막판 4연패로 4위까지 밀려나 다소 위축된 모습이었지만 나성범의 복귀는 팀의 새로운 활력과 자신감을 불어넣을 겁니다. 특히 투타에서 주축 선수들이 함께 돌아오면서 기아는 다시 한번 상위권 경쟁에 강력하게 뛰어들 수 있을지 많은 팬과 관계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후반기 기아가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그리고 경쟁팀들과의 순위 싸움에서 어떻게 자리매김할지 계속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혹시 특정 경기나 맞대결, 선수별 맞춤 전략 같은 부분도 궁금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